좀비가 퍼진 세상에서 친구들과 함께 의지하며 살아가는 생존자 그룹이 있습니다. 이제 입대한 지 몇 달도 안 된 이등병 군인도 있고 대한민국 음지에서 알아주는 강력한 깡패도 있지요. 부패한 정치인, 구조된 생존자, 유명 걸그룹 멤버, 위기 속에서 한몫 챙기려는 깡패 두목, 모두가 주인공인 소설. 오늘 리뷰할 소설은 좀비묵시록 팔십이 다시 공팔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이백사십칠 화까지 보았습니다. 좀비 아포칼립스 소설하면 늘 언급되는 명작 좀비묵시록, 명성에 걸맞는 아주 좋은 작품입니다. 이 작품의 최대의 강점이라 한다면 미친듯한 개연성을 꼽을 수 있지요. 작품 일 화부터 시작되는 떡밥 뿌리기와 어떠한 에피소드에서도 작가님이 기본 지식을 철저하게 준비하고 소설을 쓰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산속이면 산속, 도시이면 도시, 시골이면 시골, 굉장히 좋은 배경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작가님도 사람인지라 백 퍼센트 완벽할 순 없지만 이 정도면 개연성 꼼꼼하게 따지시는 분들에게는 그야말로 최고의 작품입니다. 거기에 등장인물들 한 명 한 명의 성격과 행동은 정말 캐릭터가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고, 한 명의 캐릭터라고 한 가지 성격이 부여되면 그 성격에서 벗어나는 행동을 하지 못하는 그런 인형 같은 인물들이 아닌, 한 명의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에게 닥친 상황이 평범하거나 죽을 위기이거나 분노하는 상황이라면 행동이 능동적으로 바뀌는 정말 실제 사람 같은 느낌을 줍니다. 거기에 단순히 좀비물이라고 그동안 알려진 좀비의 특징을 그대로 가져다 사용하는 게 아닌 소설만의 특징과 약점, 그리고 행동 방식까지 굉장히 철저하게 짜여져 있습니다. 메인 스토리는 어느 정도 소설의 재미를 위해 비현실적인 요소가 들어가긴 합니다. 예를 들면 총을 쏘기만 하면 언제나 기가 막히게 좀비 머리에 구멍을 뚫는 군인이라든지, 일반인의 수배가 되는 체력과 힘으로 혼자 좀비 여러 명도 사냥하는 일반인이라든지, 그래도 이 능력이 나오며 마법으로 좀비 때려잡는 소설보다는 훨씬 현실적인 작품입니다. 하지만 언제나 완벽한 작품은 없듯이 이 작품 역시 치명적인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단점보다는 호불호가 갈리는 요소라고 할 수 있죠. 바로 메인 주인공 없이 시점이 굉장히 여러 가지고 여러 시점에서 진행된다는 겁니다. 한두 번 나오고 끝나는 일회성 시점부터 사실상 주인공들이라고 볼 수 있는 메인 캐릭터 그룹 시점도 작게 잡아도 세 개는 되고, 잠깐씩 나오는 조연들 시점도 세 개는 됩니다. 그나마 다행이라면 작가님의 필력이 굉장히 좋아서 시점 변화가 어지럽지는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시점에서 에피소드를 완벽하게 끝내고 다른 시점으로 넘어가서 한 가지 시점이 끝나지 않아 짜증나는 점은 없었습니다. 누군가는 소설이 워낙 좋아서 다중 주인공 시점이라는 단점도 상쇄되었다고 말하기도 하는데 솔직히 그거는 사실이 아닙니다. 사람에 따라 더 재미있는 시점은 존재하고, 솔직히 저도 소설 중반부부터는 군인 시점이 너무 재밌어서 다른 시점은 솔직히 별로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스토리 자체도 굉장히 잘 짜여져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결국 좀비물 스토리인 소설이기에 좀비물을 싫어한다면 재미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매기는 좀비묵시록 팔십이 다시 공팔의 평점은 세계관 사 점 오 점, 스토리 전개 오 점, 필력 사 점 오 점, 설정의 탄탄함 오 점, 등장인물들의 지능 오 점, 소설의 어두움 이 점, 스토리의 깊이 오 점입니다. 주인공이 따로 없기에 지능 평점은 하나로 합쳤습니다.
등장인물들이 모두 똑똑하다기보단 현실에서도 똑똑한 사람이 있고 부족한 사람이 있듯 캐릭터가 조금 멍청해도 의도된 멍청함이고 극한의 상황에 몰릴수록 머리가 굳어가는 현실성과 어떻게든 머리를 굴리며 살기 위해 노력하는 주인공들의 묘사가 굉장히 좋아 만점을 주었습니다. 좀비 아포칼립스를 좋아한다면 반드시 봐야 하는 작품입니다.